추봉펜션 체험 낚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지금부터 추봉펜션 도시어부 체험 생활낚시 체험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 멋지게 놀아봅시다. 네, 즐거우십니까? 네, 저도 즐겁습니다. <laughs> 자, 이제 낚시터로 이동하겠습니다. 추봉펜션 도시어부 체험 통발체험입니다.
대박.
그쪽은 꽃게.
와, 문어 있어. 와, 대박.
큰 꽃게는 꺼내가지고 문어와 같이 삶아 먹고, 작은 꽃게는 그대로 넣어놓는 걸로. 자, 꺼내세요. 문어 그대로 두면 또 문어가 들어오니까 <laughs> 잘 안 잡히네.
오.
자, 그렇지.
우와, 대박이다.
야, 그렇죠. 대박이죠. 야, 대박입니다. 자, 오늘 그 정도면 뭐 술 한잔 저거 해치고 굽고 해서 네?
네, 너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네.
네, 그 정도면 뭐 수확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 여기 통발 체험장은 통발 4개는 가실 때까지 미끼를 넣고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확인해 보는 걸로. 미끼를 자주 넣고 충실하게 넣어야만이 통발이 뭐 먹을 게 잘 들어온다는 거 아십시오. 다 내가 해. 내가 주방장이잖아.
어? 몰랐어요.
몰랐지?
네.
뭐.
근데 이렇게까지.
예. 멋있지?
네.
이게 우렁 유비끼, 이게 전갱이, 이게 고등어, 빨갛고, 그 다음 이거 쥐고기. 쥐고기가 커갖고 포를 떴어. 보통 쥐고기는 새꽃이라잖아.
네.
그리고 이런 꽃인데, 얘 꽃하고 ip사귀하고 틀려.
5만 원에. 5만 원에 너무
꽃은 꽃대로, ip사귀는 또 풀을 뜨다가 ip사귀처럼 만든 거야.
너무 과하게 차려주셔가지고.
멋지지 않나?
아, 정말.
손대기가 어렵지? <laughs> 자, 이제 맛있게 드세요.
진짜 이거 한 십몇만 원짜리 밥상을.
아, 네. 아, 나는 자네들이 멋지게 맛있게 먹으면 그게 내 보람이야.
와, 잘 먹겠습니다.
대박이지?
내가 먹어봐야지.
추봉펜션에 도시어부 체험 끝났잖아. 이런 체험 없어, 조선천지에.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처음 해봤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그렇지.
네.
이 하려면 돈 억수로 주고 해야 돼.
맞아요.
돈 많이 줘야 돼.
네.
값까지도 엄청 지불해야 돼. 그러니까 자네들은 가성비가 끝났지.
그러니까요. 그래 또 와야지. 것 같은데.
아까 소문 안 낸다며. 소문 나면 골치 아프다고. <laughs>
내만 해야 된다.
근데 이미 소문 다 났어. <laughs> 차라리 많이 오게 갖고 가격을 자꾸 떨어뜨리는 게 좋지.
아, 맞네, 맞네.
맞잖아.
사장님 영업 잘하시네.
아니, 맞는 말이잖아.
와.
지금도 영업이 잘 되니까 이런 체험들을 무료로 해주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음식 대접을 하는 거야. 근데 이제 만약에 손님이 오고 삐질삐질하면 돈을 다 받아야 돼. 운영하려면 어쩔 수가 없잖아.
준다고 해가지고 이것도 놀랬고 사실.
아, 그렇지.
네.
이 야채가 지금 끝내주는 야채야.
야채뿐만 아니라 과일도 주셨더라고요.
그렇지. 과일도 좋지.
맞아. 네.
이게 일반 고추가 아니야. 비타민 고추. 색깔이 틀리잖아. 일반 고추 파랗지.
네, 이거는 근데 이건 달달한 거예요?
요거는 보라고추. 그건 보라고추. 그렇지. 그 다음 뭐 깻잎하고 뭐 상추는 다 어디 있는 것들이고.
깻잎도 향이 진짜 세네요.
아무래도 해풍 맞고 자라니까. 아, 향들이 세지. 자, 이제 한잔 하세요.
맛있어요, 맛있어요.